투자자들이 어렵게 생각하시는 거시경제 이야기꾼이 매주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야기꾼입니다. 이번 주 주간 하이라이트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미국 인프라 투자가 미치는 영향. 두 번째, S&P 500이 4천을 돌파하였으며 ISM 제조업 지수가 35년 만에 최대를 기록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코스피가 올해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할 가능성이 매우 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2조 달러가 넘는 인프라 투자를 8년 장기 프로젝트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는 미국 GDP의 10%에 달하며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최대 규모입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7월 초 하원 통과 및 9월 내로 집행할 계획입니다. 이는 바이든의 공약인 Build Back Better 프로젝트의 일환입니다. 부양책은 크게 인프라 투자, 제조업 투자, 복지 투자로 나눠집니다. 인프라 투자는 교통 인프라, 유틸리티 인프라, 주택 인프라로 나눠지며 1.3조 달러에 달합니다. 제조업은 5,800억 불, 복지는 4천억 불이 투자될 예정입니다. 교통 인프라 중에 1,750억 불은 전기차와 관련된 인프라 투자이며 제조업 지원 중에 500억 불은 반도체, 의료산업은 300억 불 정도 투자될 예정입니다. 트럼프와 바이든의 인프라 투자의 차이점은 바로 신재생 에너지와 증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이든의 인프라 투자의 거의 절반 정도가 신재생 에너지와 연관된 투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감세를 했지만 바이든은 소득세와 법인세 등을 증세하여 재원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지난 클린턴과 레이건 증세 때를 볼 때 기업 이익과 증시가 오히려 상승한 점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클린턴 증세는 소폭에 있었지만 기업 이익이 매우 큰 폭으로 상승을 했으며 증시도 상승을 했습니다. 레이건은 1980년대에 법인세를 매우 높게 올렸으며 이것은 트럼프와 매우 유사합니다. 기업 이익은 소폭 감소했으나 증시는 매우 많이 상승한 것이 역사입니다. 바이든 인프라 투자의 최대 수혜 업종은 전기차 시장입니다. 도로 계획안 중 20%인 1,740억 불을 전기차 인센티브로 반영할 예정입니다. 그간 미국의 노후한 전력 송배전망이 신재생에너지 발전량 증가의 걸림돌이었습니다. 신재생에너지와 ESS에 대한 세액공제 10년안 연장 역시 강력한 인센티브가 될 전망입니다. 2030년까지 전기차 충전기 50만 대 설치 한도 제시된 상태입니다. 자, 이번에 S&P 500 지수가 최초로 4천을 돌파하고 ISM 제조업 지수가 35년 만에 최대를 기록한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고용지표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것은 모두 코로나19 사태 이후 역대 최대로 퍼부은 양적 질적 완화 유동성에 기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코로나19 사태 및 기저효과로 올해 EPS 급증이 전망됩니다. 미국은 이 자리가 단기 소공황 자리예요. 단기 소공황이 있으면 EPS가 감소를 하고 미국 정부와 연준이 유동성이나 금리 정책을 통해 증시를 다시 살리고 기저효과에 의해서 큰 폭의 EPS 증가를 보이는 게 일반적인 순환주기입니다. 이번에도 기저효과가 역대급인 마이너스 25%까지 났기 때문에 기저효과에 의해서 EPS 증가가 큰 폭으로 기대가 되며 향후 1년 이상 증시에 매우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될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1분기 미국 기업 EPS 상향폭이 역시 사상 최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작년 3분기부터 지금 4분기, 올해 1분기까지 계속 EPS를 상향하고 있습니다. 6%는 2002년 통계 작성 이래 최대 수치입니다. 2018년 1월 트럼프 대통령이 법인세를 낮추면서 EPS 상향치가 크게 올라간 이후 가장 강한 EPS 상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EPS뿐만 아니라 경제 성장률 등 모든 경제 지표를 시간이 지날수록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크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ISM 제조업 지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 64.7을 기록하고 1980년대 이후 최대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ISM 제조업 구매관리 지수는 제조업 구매 담당자에게 설문조사하여 고용, 매출 전망, 원자재 구매 등으로 산출을 합니다. 원래 예상치는 62 정도였으나 지금 크게 상회한 상태입니다. 이제부터는 경제 확장은 속도 조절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코로나19가 하반기에 만일 잠잠해지면 기저효과로 70까지 급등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천정권을 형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때와 유사한 자리는 1987년, 1990년에 플래시 크래쉬 이후 경기 급락이 있던 자리가 매우 유사하게 진행되며 상승하는 모습도 재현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노파심에서 말씀드리면 이러한 제조업 지수는 단기 추세입니다. 단기 추세는 통상 3년에서 4년 정도 진행되며 17년의 중기 추세와 중첩이 됩니다. 따라서 이 기간이 5기 대세 상승, 즉 중기 상승이죠. 이게 미국의 6기 대세 상승, 이것이 7기의 대세 상승인데 그 중간중간에 단기적인 추세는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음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 증시 7기에 대세 상승이 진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고점은 항상 존재를 할 수 있습니다. 2010년에서 11년 제조업 지수가 1년 정도 천정권을 형성을 했으며 2014년, 15년에도 그랬고 2018년부터 2020년 초까지도 제조업 지수의 단기 천정권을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도 2022년, 즉 내년 하반기까지 ISM 제조업 지수의 천정권을 형성을 하고 이후에 주가에 부담을 주면서 주가의 단기 하락 추세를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양적 완화에 힘입어 지금 기술주 특화의 국가들도 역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기술주가 강한 독일이 역사적 신고가를 기록하였습니다. 대만 증시 역시 역사적 신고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3087을 기록하면서 3000선을 강하게 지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달러는 93을 돌파하는 등 아직까지 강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달러 강세의 영향으로 신흥국보다 미국 증시가 초단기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원달러 환율은 1106까지 하락을 하면서 점차적으로 원화 약세 추세가 마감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 증시도 곧 상승 전환 압력이 점점 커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골드는 1700을 하향 돌파하고 다시 반등을 했으나 하락 추세가 계속 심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안전자산은 여전히 시장에서 대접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는 1.7% 초반을 유지하면서 약세를 계속 지속하고 있습니다. 인프라 투자는 증세로 재원을 마련할 것이기 때문에 국채 발행 부담이 좀 줍니다. 따라서 금리 상승은 조금 주춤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국 10년물 국채 역시 상승을 계속 지속하다가 약간의 반락은 있었죠. 하지만 2% 초반에서 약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국 시장 금리는 미국보다도 더 강력하게 상승을 하고 있으며 위험 자산으로 점차 자금이 이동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3월 17일 브라질, 터키, 러시아 기준금리를 모두 인상하였습니다. 나이지리아 남아공도 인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원자재 특화 신흥국들의 경제가 좋지 않아서 외화 유출 방지 목적이지 경기가 과열됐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상승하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터키는 지금 17%에서 19%로 기준금리를 인상하고 있는데 곧바로 터키 중앙은행 총재가 경질되면서 리라화 폭락이 발생하였습니다. 터키는 만성 적자국의 인플레이션도 점점 높아져 통화 절하 압력이 높고 단기 외채 비율이 거의 200%로 매우 위험합니다. 작년 9월부터 자본 유출을 막기 위해 금리를 인상해 왔는데 중앙은행 총재 경질로 무산이 될 경우 터키의 외환 위기 가능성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만일 터키의 외환 위기가 발생할 경우 브라질, 남아공 등 취약 신흥국의 환율과 CDS 프리미엄의 문제가 전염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코스피 실적 폭증 가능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EPS 증가율은 globally 29%가 전망되나 한국 코스피는 무려 54% 폭증이 전망됩니다. 한국은 2020년 코로나19 사태 때 매우 방어를 잘했기 때문에 기저효과가 약한 상태입니다. 기저효과가 매우 큰 프랑스나 터키 등을 제외하면 사실상 globally 최상위권의 이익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2021년 EPS 증가율은 지금 미국, 중국, 일본 모든 국가를 한국이 크게 상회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 기대감은 지난 2017년 반도체 슈퍼사이클 때보다 훨씬 큰 상태입니다. 특히 지금 미국 시장금리 상승 구간에서 코스피의 상승 확률은 거의 80%에 육박할 정도로 상승 압력이 매우 높은 상태입니다. 올해 코스피 영업이익은 185조 원으로 사상 최대치를 경신할 예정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년도는 무려 222조 원으로 올해의 어닝 서프라이즈를 큰 폭으로 상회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한국 실적의 급증은 모두 달러 약세라는 좋은 금융 환경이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두 한국 수출로서 나타납니다. 3월 한국 수출은 538억 불로 전년 대비 17% 증가하면서 3월 역대 최대치를 기록을 합니다. 15개 수출 품목 중에 선박 64%, 석유화학 49%, 바이오헬스 44%, 2차전지 25% 순서로 증가율이 매우 높았습니다. 이것은 신흥국의 GDP 대비 외채 비율입니다. 계속 말씀드린 대로 한국, 인도, 중국, 대만, 독일까지 기술주 특화 국가가 실적뿐만 아니라 이런 재정 건전성 측면에서도 압도적으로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신흥국 주식 펀드 비중입니다. 코스피가 1월 이후에 지금 3개월 동안 박스피를 구성을 하고 있으나 실제 신흥국 주식 펀드에서 별로 자산 유출이 심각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대만과 유사한 상황이고요. 사실은 대만은 2020년 이전에는 한국보다 비중이 낮았으나 대만은 반도체 및 IT 비중이 매우 크기 때문에 2020년에 한국을 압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연기금의 비이성적인 주식 운용으로 인해 대만은 계속 신고가를 내고 있으나 한국은 3개월째 박스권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상황은 그렇게 오래 갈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자, PER은 고점 밴드를 툭툭 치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코스피가 전 세계의 자금 시장에서 대접을 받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2000년대 중반과 매우 유사합니다. 그러나 2017년은 PER 하단을 치면서 올라갔다는 점을 관찰할 수 있는데, 이것은 코스피가 당시 전 세계 자금 시장에서 대접을 받지는 못했으나 실적이 워낙 좋아서 밀려서 올라간 케이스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봄 국면의 특징이죠. 지금은 여름 국면이기 때문에 실적보다 전 세계 자금 시장에 주목을 받고 대접을 받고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주 주간 거시경제였습니다. 미국 인프라 투자의 영향과 미국 제조업 지수 35년 역대 최대를 기록하면서 S&P 500 지수 4천을 돌파한 점, 그 다음에 올해 코스피의 어닝 서프라이즈가 역대 최대로 전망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코스피가 3개월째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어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피로감을 느끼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러나 거시경제나 금융 생태계를 봤을 때 조만간 상승 추세로 전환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을 유지하시고 주도주 인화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